매일 자녀 손주를 위한 기도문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아이를 지켜주시고 함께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 아이에게 하나님의 마음을 부어주사 성장해가며 주님의 비전을 알게 하시고 믿음으로 세워지게 하옵소서. 우리 자녀는 주님께서 허락하시고 주님께서는 이 땅에서 허락하신 또한 선물임을 알게 하시고 어떤 누구와도 비교될 수 없고 사단의 악한 간교에서 아이를 건져주사 주님께서 아이에게 주신 존귀한 개성과 재능이 소멸되지 않게 하소서. 무엇보다도 아이가 하나님께서 함께한다는 것을 잊지 말게 하시고 주님의 창조하신 본연의 아름다운 모습이 멸시당하거나 사라지지 않게 하소서. 아이가 성장하면서 자신의 정체성을 주님 안에서 발견하게 하옵소서. 자신이 이 땅에 우연히 태어난 존재가 아님을 알게 하시고 그냥 살아가는 존재가 아님을 말씀을 통해 알게 하시고 깨닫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정체성을 가지고 이 세상을 넉넉히 이기면서 나아가게 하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께 의탁하면서 우리를 죄에서 구원해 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